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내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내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엿새 동안, 어, 엿새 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는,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 자유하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종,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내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기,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그가 여섯 해 동안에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안식년의 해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지난 주간에는 안식년의 면제에 대해서 어, 채무자의 이자에 대해서 어, 똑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기 때문에 갚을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왜요? 같이 안식년을 어, 치러야 되기 때문에 면제해주라. 여호와를 위한 면제다. 실제로 자비를 베풀고 이것을 듣고 행하면 복을 받아주는, 복을 받는, 그래서 어, 꾸어주게 되는 그런 어, 경제의 역사가 계속될 것이다. 가난한 자를 향한 마음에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그 의미에서 또 다른 의미로 안식년의 해방에 대해서 엿새 해 동안 섬긴 종을 일곱째 해에 자유를 주라는 말씀입니다. 애굽 땅 종되었던 어, 것에서 여호와의 속량하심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종에서 자유롭게 할 것이요.
십이 절에 보니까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여섯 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동족 히브리 남자나 여자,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종입니다. 현실적인 이유로 종이 되었단 말이에요. 빚 때문에 아니면 가난해서 부모에 의해서 팔리기도 하고 범죄로 인해서 종으로 전락되어진 사람들입니다. 어떠한 이유로 종이 되었든지 어, 일곱째 해가 되면 놓아주랍니다. 여섯 해 후에 일곱째 해에서 종에서 자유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놓아주는 게 아니라 십삼 절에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라 말은 자유의 생활 대책을 마련해 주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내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주인의 소유, 어, 다시 말해서 양무리 중에서 타작마당 중에서 포도주 틀에서 주인의 모든 소유 재산 중에서 어, 그 필요한 것을 후히 주라 했습니다. 상대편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충분히 주라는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애굽 땅에서 종된 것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애굽의 종살이 한 것, 애굽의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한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피의 언약을 놓친 결과로 종살이하게 된 근본 원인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속량하셨음을 기억해라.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속량하셔서 애굽에서 나오게 된 거 기억해라. 출애굽할 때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육 절에 애굽의 수많은 보화와 의, 의복과 가축들을 애굽 사람들에게 얻어서 지니고 나왔다는 사실. 오늘날의 성도들 하나님의 은혜로 죄의 종에서 해방되어 참 자유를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범사에 복을 주시리라. 십육 절에 보니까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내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종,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주인과 주인의 집을 사랑해서 종으로 남겠다는 것입니다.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종으로서 얻은 처자. 자, 종인데, 남자 종인데 그 집에서 어, 처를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자식을 얻게 되는데, 중요한 건 이 처자는 어, 종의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 처자를 사랑해서 어, 더 어, 주인에게, 주인의 집에서 나가지 않겠다라고 말할 수 있죠. 십칠 절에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영구히 종이 되리라. 처자에 대한 사랑 때문에 어, 정말 자유를 포기할 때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했습니다. 귀를 문에 대고 뚫는 것은 바로 예속과 복종의 기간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때 당시 근동의 관습이었다. 십팔 절에 보니까 그가 엿새 동안에 품꾼의 삭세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종을 해방시켜 주는 것에 대해서 어렵게 여기지 말라 했습니다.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결론적으로 안식년의 해방에 대한 말씀을 적용해 보면요, 안식년의 면제와 함께 종에서의 자유와 해방을 주라는 것입니다. 그냥 놓아주는 게 아니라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라. 생활할 만큼 충분히 주라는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종된 것, 세상에 종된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여호와의 유월절로 속량으로 수많은 보화를 가지게, 가지고 나온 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그리고 종을 해방시켜주는 것에 대해서 어렵게 여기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범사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결국 오늘 안식년의 해방은 우리에게 뭘 말해줍니까? 그리스도를 통한 해방이다. 참된 안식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